이거 볼까요? 다른 사람들?
아,
댓글 다는 거 봐야 돼요, 우리. 댓글 달, 네?
글자가 작아서 보이지도 않겠어요.
네?
글자가 너무 작아서 아빠는 안 보일 것 같아.
왜요?
보고 아빠한테 얘기해줘.
제가 보고요? 뭘요? 댓글?
글자, 댓글 보고.
네.
아빠 글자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일 것 같아. 잠깐만.
아빠 지금 시작이요?
하고 있어요.
유튜브 한 거예요?
찍고 있어.
아니, 왜 아빠하고 한 거예요? 네.
잠깐 기다려.
똑똑 박사님인데 왜 계속 저한테 아빠라고 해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궁금하시면 잘 봐봐요. 이건 지금 밑에 걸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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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라고 하는 중이에요, 지금. 네? 네? 걸라고 하는 중이에요. 지금 빨리 나가면, 나 운동하고 싶은데 안 좋기 때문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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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 똑똑 박사님 빨리, 똑똑 박사님.
응.
여기 조금 댓글 같은 거 내온 것 같아. 아닌가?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닌 것 같은데?
물티슈 하나 갖고 와야 되는데. 아, 물티슈.
아니에요.
하나 살까? 물티슈를 사냐?
혹시 하나 사야죠.
먹을 것도 좀 사고,
아빠.
차에 기름도 넣고,
캠핑인데 먹을 거가 왜 없어요? 우리한테.
다이소에 가서 이제 비그치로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다. 해가 떴다.
우와, 막 카메라
비 오면 어떡해요?
뭐 움직여.
비 오나? 해 떴다.
카메라 뭐 움직여.
이거 뿌옇대요. 공장장, 아니, 공장장이 아니라 계속 똑똑박사님 왜 여기가 뿌옇대요? 네?
아, 에어컨 틀어서.
얼음 붙었나? 저 언제만 잠자는지 알아요?
응?
밤에만. 밤에만 잠자요. 다른날 맨날 안 자요. 완전 졸려. 근데 잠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
왜? 어제 호우가 너무 시끄러워서 못 잤지?
네, 밤샜어요.
잠깐만. 일단은 차에 기름을
3호 동생. 이 아니라 4호 동생. 4호 동생이 차에 기름 넣어야 돼요.
넣읍시다. 아빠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
아니, 아빠라고 하지 말고요.
그러면 뭐라 별명 불러요?
아니요?
똑똑박사?
네.
네.
똑똑 박사, 똑똑 박사, 똑똑 박사, 똑똑 박사.
똑똑박사.
아들도, 아들도,
아빠도
TV.
아들도 TV야?
네. 별명 지었어요. 아빠도고, 저는 아들도. 아들로, 아빠도 끼자. 아들도 끼자.
차에 기름 넣고. 너 너무 방송 의식하는 것 같아.
왜요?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마. 아빠는
네.
그냥
방송이라고 생각해요.
찍어서 이렇게 모아두면 편하잖아. 잠깐만.
돼지고. 한다요. 한다요.
응?
아니, 그냥 유튜브 찍은 듯이 해요, 그냥. 근데 이거 카메라 안 보인 것 같은데?
응?
다른 보는 사람들이 이거 안 보인 것 같은데, 저? 너무 하얘서. 햇빛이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이 옷이 안 보이고 하얘! 옷도.
그래.
똑똑 박사님 왜 그런 거예요? 왜 옷이 하얀 거예요?
네.
형광색 옷인가?
설명하려면 좀 힘들어요. 차가 지금 실내라 어두우니까 이 노출이 안 맞아서 그래.
네.
잠깐만.
아, 투명인간 된 것 같아.
좌회전.
뿌려야 돼요. 조금만 하고. 네.
찬찬도 요리 잘하는군.
지금 많이 숨겨야 돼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캠핑하는 기분이 어때요?
너무 슬퍼요.
어?
슬퍼요.
슬퍼?
아직 때문에 슬퍼요. 아직 오빠가 나 때문에 슬퍼요.
<laughs>
불쌍해.
정말 타프 치길 정말 잘했어. 아빠한테 박수 한번 쳐줘요. 잘했다고. 이렇게 소극적이야.
아니에요.
<laughs>
하늘나 선수가 아니란 거야.
고마워.
딸기 맛이 나요.
딸기 맛,
크림, 딸기 크림 맛.
딸기 마시멜로인가 보다.
조금 느끼해요. 조금 실망이고. 냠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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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